좋으신 우리 주님의 은혜가 오늘 이 시간 우리 모든 동독의 교우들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면서 은혜 받으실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 십칠 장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십삼 장으로부터 시작된 이방 나라에 대한 하나님의 경고가 십삼 장에서 바벨론, 그리고 십오 장에서 모압, 그리고 이어서 십칠 장에는 다메섹에 대한 그런 경고의 말씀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메섹은 이스라엘 북쪽에 위치한 수리아의 수도로서 바벨론과 모압처럼 나라를 일컫습니다. 삼 절에 다메섹 나라로 기록된 것을 보더라도 다메섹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한 성읍만을 일컫는 것이 아니라 수리아라고 하는 나라 전체를 일컫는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외국 사람들이 우리나라를 부를 때 마치 서울로 언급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어, 이 이사야 십칠 장에는 다메섹에 대한 경고만 있지는 않습니다. 아, 다메섹과 더불어 북이스라엘에 대한 경고가 있는데 이 절과 삼 절에 나타난 지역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이 절에 아로엘 성읍들은 북이스라엘의 영토로서 요단강 동편 지역을 일컫고 있고, 또 삼 절에 에브라임 요새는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 중에 에브라임 지파의 영역을 일컫습니다. 어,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선지를 통해서 이방 나라 다메섹을 경고하셨겠습니까? 북이스라엘이 범죄했다면 그들이 하나님의 선택받은 민족이기에 하나님으로부터 경고를 받는 것이 당연해 보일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하지만 다메섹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 많은 이방 나라들 중에 하나에 불과하다면 굳이 이사야 선지를 통해서 경고할 필요가 있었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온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는 절대 주권자이시고 또 모든 나라를 통치하시는 그런 분이시기에 적절하게 조치를 취하는 것은 당연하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다메섹에 대한 경고는 궁극적으로 북이스라엘에 대한 책망과 경고에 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북이스라엘과 연합한 이방 나라에 대한 하나님의 엄중한 말씀을 전함으로써 북이스라엘이 세상의 권력을 의지함이 아무 소용없음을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메섹과 더불어 이스라엘이 황폐해지게 될 원인은 십 절 상반절에 언급되어 있듯이 내 구원의 하나님을 잊어버리며 내 능력의 반석을 마음에 두지 아니한 까닭입니다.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처럼 구원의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능력의 반석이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을 때 어느 민족, 어느 나라, 어느 사람도 온전치 못하게 됩니다. 북이스라엘이 구원의 하나님을 잊어버렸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아, 과거 나를 도우셨던 에벤에셀의 하나님을 잊어버렸다는 것입니다. 나를 죄의 권세에서 해방시켜 주셨고 세상의 험한 풍파로부터도 보호해 주셨던 그 구원의 하나님을 잊어버렸다라고 하는 그런 것입니다.
어, 우리는 과거 죽음의 세력으로부터 생명을 보호받고 홍해를 건넌 것 같은 출애굽의 은혜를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현실의 어려움에 부딪힐 때는 구원의 하나님, 에벤에셀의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마치 북이스라엘이 북쪽에 권세 있는 나라와 연합하여 그들을 의지하듯이 우선적으로 세상의 가치와 방식을 의지하곤 합니다. 이는 능력의 반석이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행위입니다. 어, 이 세상에서 살아가면서 우린 누구를 의지해야 하겠습니까? 인간을 지으신 하나님입니까? 아니면 우리 인간이 만든 하나님입니까? 팔 절에 언급되고 있는 아세라나 태양상은 모두 인간이 만든 하나님, 즉 우상입니다. 인간은 눈에 보이는 사물과 현상을 두려워하며 눈에 보이는 사물과 현상을 만드시고 주관하신 하나님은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아세라는 월신입니다. 그러니까 인간은 해와 달을 지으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오히려 낮과 밤에 하늘에 떠 있는 눈에 보이는 해와 달이 신비스러워 한낱 피조물에 불과한 그것들을 신으로 섬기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가 뭐 아세라나 뭐 태양상 같은 것들을 섬기는 것은 아니라면 오늘 이 시대에 우리가 그렇게 의지하게 되는 아세라와 태양상은 무엇이겠습니까? 아, 밤낮으로 우리가 많이 보고 접하는 것들, 그러니까 세속적인 가치관의 지배를 받으며 혹시 그것들을 우리가 신뢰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반석 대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세상에서 어려움을 만날 때에는 세속적인 가치관에 따라 이를 처리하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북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다메섹과 연합했던 것과 우리와 무슨 차이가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십 절 하반절에 그러므로 내가 기뻐하는 나무를 심으며 이방의 나무까지도 이종하도다라고 경고하십니다. 그러니까 구원의 하나님, 에벤에셀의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능력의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살아갈 수 없습니다. 그 사람은 자신을 기쁘게 하며 살아갑니다. 자신의 기쁨과 만족을 위해 하나님이 아닌 자신의 기뻐하는 나무를 심습니다. 다메섹과 같은 이방의 나뭇가지를 이종하듯이 세속적인 문화와 가치관이라고 하는 나무를 이종합니다. 이러한 사람은 아무리 좋은 집을 만들고 자신의 삶의 생활 환경을 잘 가꾸더라도 결과는 자신이 원하는 바를 얻지 못하며 만족함을 얻지 못합니다. 십일 절에 말씀합니다. 내가 심는 날에 울타리를 두르고 아침에 내 씨가 잘 발육하도록 하였으니 근심과 심한 슬픔의 날에 농작물이 없어지리라.
오늘 본문의 경고는 심판이 아닙니다. 엄중한 하나님의 말씀 앞에 겸손히 무릎 꿇고 세속적인 가치관을 버리고 이종한 나뭇가지를 과감히 잘라버리고 반석이신 하나님을 의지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자비를 베푸실 것입니다. 북이스라엘이 오늘 본문 십칠 장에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받았던 엄중한 하나님의 말씀인 경고를 듣고 그들이 다시 돌이켰다면 역사는 달라지지 않았을까요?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다메섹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한 경고의 예언을 들은 지 몇 년 후에 패망하였습니다. 그렇다면 북이스라엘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한 하나님의 엄중한 말씀인 예언이 실현되어 다메섹의 패망을 눈으로 보았다면 어떻게 하여야 하였겠습니까? 북이스라엘은 다메섹의 패망을 보고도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다메섹이 패망한 지 십 년 후 비씨 칠백이십이 년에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패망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엄중한 말씀을 주실 때 그 말씀을 듣고 돌이키는 자가 복된 자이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혹시 누군가 이미 북이스라엘의 패망처럼 그런 상태까지 이르렀다면 육 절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고 회복의 날을 기다리며 하나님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육 절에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그러나 그 안에 줄 것이 남으리니 감람나무를 흔들 때 가장 높은 가지 꼭대기에 과일 두세 개가 남음 같겠고 무성한 나무의 가장 먼 가지에 네다섯 개가 남음 같으리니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과거 야곱의 영광이 쇠하듯이 쇠하여지고 나의 모든 것들이 누군가에 의해 이삭 줍듯이 다 빼앗겨 버리고 감람나무와 무성한 나무의 과실이 다 떨어지더라도 구원의 하나님께서는 자비로우사 주울 이삭을 남겨두시고 나뭇가지에 과일 몇 개를 남겨두듯이 범죄한 자일지라도 회복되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북이스라엘의 패망 가운데 남은 자가 있었던 것처럼 나에게도 남은 것을 두셨습니다. 그 남은 것을 통해 하나님을 바라보며 회복의 불씨가 되어줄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궁극적으로 원하시는 것은 심판이 아니라 경고를 통한 하나님의 자녀들의 돌아오는 것입니다. 엄중한 말씀 앞에 세속적인 가치관을 버리고 반석이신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언제나 말씀을 통해서 회복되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비록 가진 것을 다 잃었다고 생각하며 슬픔에 빠졌을지라도 남은 이삭 몇 개와 남은 과일 몇 개를 남겨두시고 회복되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의 은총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항상 하나님의 엄중한 말씀 앞에 겸손한 자가 되게 하시옵고 구원의 하나님, 반석이신 하나님을 잊지 않게 우리를 도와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